세계적인 선수가 되고 싶다.
모든 사람들이 우리의 무대를 보면 한편의 뮤지컬을 본 듯한 감동을 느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뮤지컬 곡인 오페라 유령에 맞춰서 멋있는 무대를 준비했으니까 아직 어리지만 어, 진심 어린 연기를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오페라의 유령에 맞춰서 댄스 스포츠 한번 보고 싶습니까?
네.
보고 싶어요! 네! 박수 주세요!
파이팅!
In sleep he sang to me, in dreams he came, that voice which calls to me and speaks my name. And do I dream again? For now I find the phantom of the opera is here inside my mind.
Sing once again with me, I trace it. My power over you grows stronger yet. While you turn from me to glance behind, the phantom of the opera is there inside.
와.
우와!
키워주세요, 오프레 유령. 멋지게 잘 봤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두 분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웨이브 트로트의 만남. 웨이브 트로트 신동 나와주세요.
Come on!
아리아리가 났구나. 아리아리아리 봄도 쓰리쓰리쓰리 봄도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안녕하세요. 오늘 꺾기가 살아있는 저만의 트로트로 여러분 주름살을 쫙쫙 펴드릴 테니까 저 좀 제대로 키워주이소.
어, 어이.
아싸!
아니 근데 바이브레이션이 특유의 매력 있어요. 예, 있어요, 있어요. 매력 있어요.
어차피 믿어야 할 사람이라면 오라서서 울지 마라 눈물을.